최근에 비트코인 기준 오천만 원대, 육천만 원대, 팔천만 원대 라인에서 삼 단 매수 타점 말씀드리면서 강력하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해당 상승 추세 꺾이기 전까지는 들고 간다, 이 마인드로 계속 보유하시면 되는 거고요. 실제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계좌입니다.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매수 평균 단가 육천만 원 라인이고 아직까지 팔지 않았어요. 리플 비트코인 끝까지 가져가면서 기본적인 매도 타점 뜨는 경우 다시 한번 공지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고 있는데, 바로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 그리고 매수나 매도 타점, 기본적인 코인 시장, 거시경제 상황 포함해가지고 코인 시장 내부 이슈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불과 어제 말씀드린 종목이었죠. 삼월 십이일 날 해당 천백구십 원 타점에서 단기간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예상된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라인에서 팔고 나오셔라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단기간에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 여기서 매도하고 나오시고 매도한 자금에 대해서는 절반 정도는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시고 나머지 절반은 오늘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로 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지난밤 발표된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삼 점 일 퍼센트 대비했을 때 실제치가 삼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예상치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높게 나왔습니다. 여전히 끈적한 물가와 더불어 가지고 이에 따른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 자체가 사 점 일 퍼센트를 다시 한번 돌파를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 연준 파월 의장 측에서는 이전부터 브리핑을 통해 가지고 물가가 잡혔다라는 확신이 있어야지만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라는 발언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시경제상으로 봤을 때 이번 씨피아이 발표 지수 자체가 그렇게 유리한 지표는 아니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나스닥 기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강력하게 상승 돌파 마감을 했는데요. 이렇게 상승하게 된 배경에는 엔비디아나 여러가지 기술주 위주의 강력하게 급등하면서 마감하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연일 활황세를 겪고 있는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코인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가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최근 들어서 거시경제 지표상으로 봤을 때 예상치 수준을 지켜주는 보합권 정도만 발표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투자 시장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구나, 이런 기조가 강력하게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데요. 이번 씨피아이 지표 역시 마찬가지로 삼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서 예상치 자체를 크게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는 악영향을 주지 못한 것으로 해석을 해보시면 됩니다. 해당 기조가 이어지는 경우 완만한 경제 연착륙이 기대가 되는 데다가 삼월 십사일 바로 내일이죠. 발표될 근원 소매 판매, 생산자 물가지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흐름이 나온다면 투자 시장에는 영향을 주지 못하면서 상승장은 그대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해당 부분 추가 발표되는 대로 다시 한번 후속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번스타인 측 보고서 내용을 인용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비트코인이 이억을 돌파할 전망을 남겼습니다. 현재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 유입 자체가 예상을 뛰어넘고 있고 반감기 이후에 본격적으로 랠리를 펼칠 것으로 낙관을 남겼는데요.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상승과 더불어 가지고 제도적으로 봤을 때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증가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이억에 돌파할 것이라는 진단을 남겼습니다. 한편 코인베이스 측에서는 규제 명확성을 위해 가지고 미국 에스이씨를 상대로 법적인 소송까지도 제기를 남겼는데요. 제도적인 투자자의 유입을 촉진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미국 에스이씨가 근거가 없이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안 제정을 거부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남기면서 미국 법원 측의 에스이씨의 규제안 제정에 대해서 강제할 것을 요청을 남겼습니다. 해당 규제안이 설립이 되는 경우에는 더욱더 많은 기관 자본이 코인 시장에 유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규제 명확성을 바탕으로서 강력한 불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게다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자체가 은을 추월을 하면서 글로벌 자산 시가총액 자산순위 팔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현재 기업을 제외하고 비트코인보다 시가총액이 큰 자산은 금이 유일하다라는 점에서 기본적인 투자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 입지가 확고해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에 따른 신규 매수세 자금 유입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현재 일억 원 돌파하고 나서 추가적인 조정 압력 자체가 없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의 유입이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자금 유입 추이 자체가 지난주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의 삼조 오천억이 순유입이 된 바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역대급 가장 큰 규모의 순유익을 기록할 만큼 현재 국내 암호화폐 거래량 자체가 주식 거래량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 따라 현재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 랠리로 인해 가지고 다른 코인들도 상승세에 올라타는 crypto spring 단계에 진입을 했고요. 시장이 과열되기 시작하면서 작은 호재에도 코인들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엄청나게 강력한 상승을 불러일으키는 이에 따른 폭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섹터별로 봤을 때 순환매 상승장이 있기 때문에 테마나 종목 흐름의 종목 선정 잘하시는 분들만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제 말씀드렸던 피스 네트워크도 역시 마찬가지였고 오늘 영상에서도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캐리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니어 프로토콜이 선발 종목으로서 강력한 상승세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일 차 매집봉 이후에 단기 눌림목 거치고 나서 이제 겨우 상승 돌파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서 전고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분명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에 따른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기 급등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 선정으로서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선정 완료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단타로서 치고 빠지시면 되고요. 최근에 저희가 영상 통해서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two track 전략으로서 단기 종목으로서는 수익을 내시고 중장기 종목에다가는 지속적으로 수익금에 대해서 매수를 하시고 이에 따른 수익 극대화를 통한 투자금을 늘려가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단방향으로 포트폴리오를 짜서 운영할 때 이것보다 훨씬 높은 수익을 만들기 좋다라고 저희가 여러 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먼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two track 전략, 즉 중장기 종목과 단기 종목을 어떻게 병행을 해야 되는지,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기준점에 대해서 잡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짧고 간단하게 한번 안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저희가 정보방에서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안내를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살펴보면은 삼월 이일 당시에 십 원부터 잡아나갔었던 피르마체인 종목에 대해서 팔 일 정도 보유를 하면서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실현을 했고, 그 이후에는 아발란체 코인에 대한 중장기 관점에서 육만 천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현재 아발란체 코인 같은 경우는 팔만 원 부근까지 상승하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가격은 칠만 칠천 원입니다. 저희가 지금 아발란체에 대한 매도 타점을 안내를 드리지 않고 있는 이유는 제가 보는 목표 타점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추가적인 상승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냥 보유하셔라, 들고 있으셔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에 대해서 제가 직접 안내를 도움드리면서 항상 추천을 드릴 때 그 코인의 정확한 성향, 그리고 상승 패턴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할지 것들을 정해놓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핵심은요, 지금 같은 불장 시기에서는 중장기다라고 해가지고 보유기간이 길어지는 게 아니라 짧으면 일주일, 빠르면 십 일에서 십삼 일 정도 안쪽으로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목표로 진입하는 게, 이런 것들이 바로 중장기 관점인 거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 다른 예수금으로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서 계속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됩니다. two track 전략의 핵심은 중장기 종목에서는 수익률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목표로서 쌓아 나가시는 거고, 단기 종목들에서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씩 계속 수익 실현을 회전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련 코스모스, 폴리곤, 이더리움 클래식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 단타로서 지속적으로 수익 실현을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적인 재매수 타점이 잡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다시 한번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장기 종목과 중장기 종목에 대해서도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장기적으로 계획하는 비트코인에서는 단기 종목에서 나온 수익금을 절반 정도는 야금야금 계속 비트코인을 매수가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이에 따른 수익 극대화가 가능할 수밖에 없고, 이거 매수해놓고 매도 걸어놓고 수익 실현 나오면은 퇴근하고 그냥 비트코인 매수하고, 이렇게 하루에 업비트 들여다보는 시간 자체가 이 분에서 삼 분도 쓰지 않습니다. 업비트 매일 들여다본다라고 해가지고 자주 본다고 수익 잘 나오는 거 아닙니다. 항상 손실 보시는 분들 특징 살펴보면은 뭐든지 어렵게 생각하니까 수익 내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요.
Two track 전략도 마찬가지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중요한 핵심만 생각하셔야지 간단하고 빠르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구성을 하실 때 단방향으로 진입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대표적인 이유가 간단한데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 같은 성향입니다. 내 예수금을 전부 다 도지나 시바이누 코인에 몰빵 투자를 들어가 버리시게 되는 경우에는 이런 코인들이 올라갈 때는 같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고 움직임 자체가 없을 때는 같이 지루한 흐름을 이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회비용과 시간을 전부 다 낭비하고 소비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고점 라인에서는 수익 실현을 반드시 하시고 이렇게 수익으로서 나온 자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굴려나가는 스노우볼을 굴려나갈 줄 아셔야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수익 실현을 통해 가지고 나온 수익으로서 지금부터 올라갈 수 있는 테마의 코인, 한마디로 이미 상승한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상승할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가셔서 기본적으로 한 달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내 투자금은 계속 회전되고 수익은 쌓이고 이렇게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의 경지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방향 몰빵 투자를 해버리시게 되면은 올라갔다가 또 다시 내려갔다가 이렇게 수없이 반복만 하면서 기회비용을 전부 다 날려버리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갔을 때 못 파시는 분들이 많아서가 문제가 아닙니다. 매도 타점을 잡기 정말 어려우시면요, 포트폴리오의 다양성에 대해서 정말로 중요하게 고려를 해보셔야 돼요. 이게 몰빵 투자 단순하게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렇게 너무 같은 테마의 코인을 잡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지금 비트코인 마켓에서 파일코인 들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예전보다 다행히 상승폭이 많이 나왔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차트적으로 약간의 상승도 있었겠지만 비트코인 마켓의 특성상 비트코인이 올라갔기에 같이 상승폭이 나와줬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 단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이유들에 대해서 정보방에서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고 이렇게 전부 다 근거가 있기 때문에 항상 무조건적으로 뭐 이유도 없이 그냥 무조건 오른다, 그냥 무조건 떨어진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항상 근거가 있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전략을 만들기 위함인 거고요. 저번 영상에 대해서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수익 실현해 나가시면서 누구에게나 공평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시간인데요. 시간만큼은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불장의 결과값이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정신 차리시고 정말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인생 일대 역대급 기회가 와버린 코인 불장에서 이거 사 년에 한 번 오는데 이제 겨우 불장이 폭등장으로서 변질이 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일수록 반드시 공부하세요. 공부하시는 만큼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부자가 되셨으면, 코인으로서 많은 수익을 쌓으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항상 내 자식이 이뻐 보이는 것처럼 내가 보유한 코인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말 제삼자 관점에서 냉정하게 현재 시장에 대해서 판단하고 종목에 대해서 판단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지금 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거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안전하게 업비트로서만 현물매매, 원칙매매 비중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요. 몰빵 투자, 그리고 투기나 도박처럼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만 지켜주셔도 최고의 수익과 효율을 만들어 나가시면서 결국에는 행복한 웃음을 짓게 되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응원드리고 있고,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입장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있어요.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도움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